다가 결국 잘난 새끼한테 쏘고쏘고 돼서 자위대를 지원한다 하고 얘기가 나왔다. 그 실제로 지원한다고 하면 잘난 새끼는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지금 위급한 상황이니까. 일본에 지원한다는 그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 받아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깜짝 놀랄 수 있는 세계적인 제삼 차 대전이 발발한다 이 말이요. 일본은 가장 세계에서 강력한 군국제가 되고 자위대는 일본의 강력한 국군으로 편입되면 우리나라는 일본의 속군으로 편입되고 만다. 요 얘기를 아까 정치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정치에 대해서는 여기에서 끝이고 이제 경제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경제에 대해서 할 수 있는 말은 전에도 얘기했지만 알타리 뭐 요 손바닥만한 거 하나에 반을 잘라서 구시월에 김장기 한참 무르익을 한 달 전에 오천오백 원이라는 금액을 써붙여놨어요. 그래서 아무리 경제가 엉망이라 할지라도 알타리 뭐 요거는 손바닥보다도 작은 반쪽짜리를 오천오백 원 붙였다는 거, 이거 여러분 이해하겠습니까? 얼마나 물가가 폭등했습니까? 내가 잡았다는 것입니다. 물가를. 여러분 이상하게 생각하죠? 그걸 오천오백 원 주고 샀어요. 걔 이것도 물건이냐? 하고 땅바닥에 놓고 달달 바꿔서 비, 비벼서 바, 때려, 저 뭐야, 부셔버렸어요. 근데 종업원이 깜짝 놀라면서 왜 그러냐고 그래요. 아무리 물가가 오른다 하더라도 이게 오천오백 원 말이 되냐? 이래서 그 당시에 배추 한 포기에 큰 거 신세계 백화점에 가서 만 팔천 원씩 했어요. 한 포기에. 그 다음에 시월에 집어들어서 김장기가 한참 열려 있을 때 세 포기에 칠천 원, 육천 원, 팔천 원으로 여러분 샀는지 모르겠어요. 그나마 김장을 여러분들이 싸게 했을 거예요. 요 이야기를 해서 물가는 국민이 잡아야 된다. 첫째는 안 사고 안 먹고 안 쓴다 하는 이야기를 하자.
첫째는 물건을 사지 말자 이 말이에요. 집에 물건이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고 집에 쌓아놓는 물건을 하지 말자 이 말이에요. 그게 왜 그러냐? 물건을 쌓아놓게 되면 물가 폭등의 원인이 돼요. 소고기도 한우가 비싸서 한국 사람이 한우를 못 먹는다? 그럼 이거 한우가 아니지. 이건 금우지, 금우. 그래서 이거를 막자 하는 것을 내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강남에 있는 사람들이 모든 것을 싹쓸이 해요. 싹쓸이. 그래서 맛있는 부분을 저희들이 돈 많으니까 싹쓸이 해가지고 잡아들여서 사들여서 장사해놓고 싸놓고 집에서 먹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물가가 폭등해서 한우가 지금 십 년 전부터 한 근에 사만 원인데 뭐 특수부위는 뭐 십만 원짜리 있다고 해요. 내가 안 먹어봤으니까 모르겠는데 지금도 사만 원이에요. 그것이 한우가 사만 원에 딸딸 뭉쳐진 것은 나 때문이라는 걸 여러분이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구국론에 그 책을 써서 발표한 사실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 거예요. 그래, 안 쓴다, 안 산다, 안 먹는다, 이런 얘기를 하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경제에 있어서는 지금 쌀값이 내려가잖아? 쌀값이 엄청 내렸어요. 그런데 농민들이 데모를 하고 서울에 쌀값 안정화시키자, 정부에서 사들여라, 그래서 데모를 한다고 쫓아올라고 그랬어요. 그것이 지난 일월 달인가? 그랬죠? 그래서 내가 올라오지 말라고 유튜브에 띄었어요. 여러분 할 일이 많이 있겠지만 내 할 일이 상당히 많습니다. 한 일이 많고 하던 일이 많고. 그래서 사지 말아라, 올라오지 말아라. 왜? 아, 이 바보 같은 놈들아, 너희들이 정책을 잘못했지? 농협에서 쌀을 전국 각지에 쌀빵을 만들어라, 이게 풀빵을. 아, 밀가루 값이 올라가고 밀가루 빵이 올라가는데 쌀값이 내려간다는 것이 말이 되냐 이 말이에요.
그 농민들이 쌀로 풀빵을 만들어서 전국 각지에 보급시켜라. 그래서 쌀의 소비 정책을 써라. 그렇게 얘기했더니 그 이튿날 서울로 상경한다는 걸 농민들 서울로 상경한다고 막 올라오자고 하는 것을 여러분 봤을 거예요. 한 이, 삼 일 전부터 내가 올라오지 못하게 했어요. 그게 안 올라왔어요. 그 농협의 그 농협장이 목이 달아났죠. 딴 사람이 앉았죠. 그것은 농협에서 정책을 잘못해서 그래요. 쌀로 만들어라 이게 빵을. 아, 밀가루가 매일이냐 이게야. 밀가루값이 내려가는데 쌀값이, 밀가루값이 폭등하는데 쌀값이 내려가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밀가루를 선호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래 안 먹는다. 이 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어수선해서 말도 잘 안 나오는데 한마디 더 붙이면 윤석열 대통령이 어찌됐든 기시다를 만나서 한일협정은 잘 됐어요. 누가 뭐라고 해도 잘 됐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통치권의 철학이라 이 말이에요. 대통령의 철학이라 이 말이에요. 선출직 공무원이 대통령이 일본 기시다고 가서 무슨 얘기를 하면 못하겠습니까? 일본과 한국이 통일된다는 얘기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한일 해저터널 뚫자. 그리고 중국 대륙을 진출해서 영국 대륙까지 돌아오는데 일주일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한일 해저터널 뚫자 하는 합의를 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 합의 속에 우리가 일본을 리드한다는 정책이 숨어 있는 거 아닙니까? 일본이 우리의 승인 없이는 대륙에 진출할 수 없거든. 우리의 승인하에 일본 자위대로 묶여있는 한 대한민국 국군이 빵빵한 이상, 남북의 국군이 챙챙한 이상 일본이 결코 우리나라를 넘을 수 없는 우리나라의 속국으로 쳐져 있다. 이 얘기를 하고 내 책에 쓴 중에 뭐 수없는 말이 다 들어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 얘기에 뭐 백분의 일도 못하지만 그걸 구국론 제일, 이 원을 읽어보시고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할 수 있는 얘기는 책을, 책을 책대로 사보시는데 역사는 흐른다라는 책을 썼어요. 거기도 이 한일 해저터널 얘기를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일 해저터널 가지고 인정을 하고 우리나라가 세계를 리드할 수 있고 일본 자위대를 우리가 눌러놓고 우리 국군이 리드해가면서 해나갈 수 있는 건 앞으로 할 일이 많다. 윤석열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해서 기시다하고 합의를 받다. 어떤 합의를 받느냐 하는 게 문제인데, 일본의 뭐 우리의 윤석열 대통령도 자존심이 없습니까? 사람이 아닙니까? 자기 나름대로의 국익을 위해서 일을 했을 거다 이 말이야. 그렇게 우리가 인정을 해야지. 아, 가서 무조건 아부하고 무조건 다 주겠다, 뭐 독도를 위해서 뭐 다 주겠다 이렇게 얘기는 안 했을 거 아니냐. 정신대 문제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잖아. 그러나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사람도 검찰총장 출신입니다. 그러면 자기 나름대로의 자존심이 있어 자기의 굳건한 의지에 역사의 길이 남을 수 있는 오 년 후에 과연 윤석열 대통령이 평가가 어떻게 날까? 역사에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부산 양산을 내려가서 조용히 살고 있지만, 턱수염이 허옇게 살고 있지만, 그것이 그 양반의 잘못이 있다면 그 양반도 국민의 심판을 받아야죠. 그러나 그 양반이 떳떳한 일을 했고 북한의 김정일을 만나고 북한의 뭐 외나무다리 뭐 돌아오지는 다리를 왔다 갔다 했다 해서 그 처벌할 수 있는 대상은 아니에요. 왜? 통치적인 차원에서 통치권 차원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도 김정일을 만날 겁니다. 만나서 어떤 얘기를 했냐? 간첩이다? 간첩이 아닙니다. 그들을 설득해서 대한민국 국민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고 남북통일을 완성할 수 있다 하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게 어떻게 간첩입니까? 설득이지. 북한의 김정일을 만들어서 설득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기초적인 이야기도 다 내 구국론 책 오일팔은 살아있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고, 끝으로 여기서 한마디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만원이 다 알죠? 지만원이 얘기를 내가 해가지고 역적이다, 이놈 나쁜 놈이다 하고 얘기하니까 여러분들 나한테 욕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종로 삼가에 나오지도 못했어요. 유일씨라는 사람이 나를 고발한다 이게요. 왜? 아이, 그렇게 충신이라는 사람을 당신이 고발해도 되겠냐 이게요. 그 이 사람 얘기해보니까 군대도 안 갔던 사람이 뭐 지만원이가 뭐 잘났다 이런 얘기한 게 내가 고발했는데 그것이 삼 년 만에 결정이 났어요. 엊그저께 시월 일일 날 시월 달에 지만원이가 이 년 대법원 판결로 이 년 영에 집, 저, 법정 구속이 됐어요. 그걸 여러분 아시잖아요? 내가 지만원이를 욕할 때는 여러분들이 나를 욕했지만 지만원이가 구속되고 난 뒤에는 여러분들 뭐 내가 떳떳하니까 나한테 뭐 말 한마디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지만원이라는 사람이 누구냐? 여러분 알잖아요. 육군 대령이요. 육사 이십이 기 출신이에요. 그런 사람이 말 한마디를 내가 꺾을 수 있다? 육군 하사 출신이? 내가 그 양반 밑에 들어가면 저기 뭐 부산 앞바다에 줄을 서도 모자랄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나 나는 당당히 맞섰어요. 지만원이는 완전히 이건 국가 이간시키는 선동자다. 이놈은 갈릴레오가 아니라 지가 갈릴레오가 되겠다고 했으니까 갈릴레오가 아니라 만구의 역적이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우리가 처벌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해가지고 고발했던 것이 삼 년 만에 판결이 나서 지만원이가 구속된 것을 여러분은 법정 구속된 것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만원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다 이 말을 듣고 법정 구속된 것을 보고 어, 이창우 말이 맞다. 과연 이창우의 벽창호다. 저 사람 말을 우리가 따르자 하는 사람이 나오는 걸로 내가 생각합니다. 앞으로 지켜봐 주었으면 알겠지만 분명한 것은 내가 이 나라의 제일 인자로 중축이 된다. 그래서 아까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 목사님들이 하는 일 중에 딴 얘기는 할 거 없이 남의 얘기는 일단 들어보자 이 말이에요. 누구 말 따라 남의 얘기를 잘 듣는 사람이 자기 얘기도 잘 남에게 소화시킬 수 있게끔 됐고, 누가 뭐라 해도 남의 얘기를 끝까지 들어봐야 내 생각과 다른 사람의 생각을 병행해서 들어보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다. 거기에 진정한 스승적 역할을 나를 제일 미워하고 비판하는 사람에게 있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내 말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